어, 그래도 한 이 년 정도는 더 오빠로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.
이글스의 손아섭 한화 승리 위해.
무슨 디올백입니까, 형님?
최선을 다해서 예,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많이 도와주십시오.
단지 타구 일, 이간을 뚫었습니다.
어, 솔직히 예, 어, 야구를 하면서 예, 거의 손에 꼽힐 정도로 좀 부담감이 있었고 어, 며칠 동안 사실 잠도 잘 못 잤는데 어쨌든 어, 저를 어, 데리고 와주신 어, 한화 구단과 또 김경문 감독님한테 뭔가 어, 잘 데리고 왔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예, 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모든 에너지를 쏟아냈겠습니다.